체력 증가랑 체력 증가랑 방어형 아군 크리티컬 확률 증가 있, 있는 거 보면은 이거 투비랑 같이 쓰라고 내놓은 것 같은데? 아예 그냥 체력 증가 스쿼드를 만들라 이거야? 투비 전용으로? 예를 들면은 뭐 체력 증가 시키네 노이즈, 볼륨, 그 다음에 마스트, 투비, 키리 이런 식으로? 그래서 투비 체력 증가 추가시키, 체력 증가, 체력 증가, 체력 증가 메타로 해가지고 투비 버스트 때 체력 증가 세 개 맞도록? 어차피 삼 버스트니까 상관없네. 이러면 근데 투비한테 너무 몰아지는 거 아닌가? 키리 넣을 바에는 그냥 여기다가 딜러 하나 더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가 아예 딜이 없는 거잖아 이러면. 이게 딜이 아예 없는 거니까. 아, 스레나에서 투비가 근데 분배 데미지라서 한 마리 한 마리 들어가는 딜이 좀 약해서 어차피 한 방 컷 안 나면은 소용이 없습니다. 어, 굳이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십 렙 기준이라서 이거를 굳이 이번에는 좀 쉬고 가라는 것 같은데? 쉬고 가라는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최대 체력이 십 레벨 찍었을 때 막 마스터처럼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면은 투비 파츠인 거 확실하거든요. 어? 끼워줄만 하거든. 근데 십 레벨 찍었는데 십일 퍼센트면은 뭐 사실 일 스킬은 크게 의미가 없기도 하고, 내가 접근하게 해로운 효과 공격력 감소는 맞췄는데 이게 그것도 몇십 프로일 때 이야기지. 야 이거 구 퍼센트 씨 말이 되나 이게. 적 전체도 아니고 명중시 대상에만인데 일 스킬 별로 의미 없고 이 스킬도 십일 퍼센트면은 솔직히 좀 백십 퍼센트나 이거 영 하나 빠진 거 아니야? 이거 소수점 하나 뒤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백십육 퍼센트면은 의미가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laughs> 굳이 어... 쓰기가 조금 애매하네. 차라리 힐러로 쓸 거면은 힐러로 쓸 거면은 키리가 들어갈 자리가 있나 봅시다. 지금 여기 솔레 기준으로 힐러가 들어갈 자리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어차피 노이즈가 다 맞아줄 거니까 여기도 필요 없고, 아니 헬름 대신에 넣어도 의미가 있나 이게? 필요 없고, 레드우드 파츠? 아니 그럴 수가 있나 이게? 레드우드는 일단 화력형일 거고 방어형이 아니라, 아 이거 방어형 아군이라서 이거 버스트도 크악 증가가 아니 의미가 없는데. 아니 크악 증가가 방어형이 아니라 그냥 아군 전체라고 적혀 있어도 쓸까 말까인데 이게, 아니 생각해보니까 이거 크리티컬 확률 발동하려면은 얘가 버스트를 써야 되잖아. 그럼 삼 버스트가 딜러가 버스트를 못 쓰는데? 의미가 있나 이거? 뭐지? 홍련하고 모돈이, 아니 근데 방어형이잖아. 아니 진짜 쓸데가 없는데? <laughs> 머릿속에서 지금 몇 가지 조합이 싹싹싹 지나가는데 끼워줄 데가 없어. 그냥 투비 파츠야. 투비 파츠인데 솔직히 체력 십일 퍼센트 증가 받으려고 이거 뽑고 여기다가 스킬제가 십 렙 투자하는 거는 좀 에반데? 이번 키리는 역시나 엘리시온이 엘리시온 했다. 어, 걸러도 될 것 같네요.